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덜입니다. 오늘은 또 차박에 아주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이 있어서 하나 들고 나왔어요. 어떤 제품인지 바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이제 오렌지 차박 캠핑이라는 그런 업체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 오렌지 차박 캠핑은 차박 관련 용품을 또 여러 가지 팔고 있는 그런 업체니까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 이름으로만 하면은 바로 씨크릿 썬쉐이드, 영어로는 씨크릿 선쉐이드고 차박 전용 카커튼 모기장, 그런 겁니다. 날씨가 정말 이제는 많이 따뜻해졌어요. 우리가 그래서 캠핑을 가거나 차박을 갔을 때 가장 많이 또 신경 쓰이는 게 있잖아요. 또 벌레지들. 이 벌레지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이는데, 여기 한마디로 뭐냐면은 이제 모기장하고 차량 커튼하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차박을 나가서 차에서 아무래도 잠을 자다 보면은 또 요런 창문 요런 걸 또 우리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또 다 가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도 커튼을 만들어서 쓰고 많이 했었는데, 요건 아주 이제 딱 그런 걸 모든 걸 보완해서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차종별 맞춤 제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차량에 맞게 제품을 만들어주는 그런 한마디로 수제 전문 그런 제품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또 국내 차량이라든가 또 해외 차량까지 또 앞으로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런 제품들을 계속 만들어 주시고 계시니까 한번 본인의 차량에 맞는 걸 한번 맞춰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뭐 일단 어떤 제품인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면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꺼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앞열 두 개, 1열, 1열 두 개죠. 이거는 이렇게 두 개씩 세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개씩 단품으로는 아마 주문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건 한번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이제 1열이고요. 또 요거는 이제 2열, 여기 2열 제품이에요. 한번 2열 제품을 한번 씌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뭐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제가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뭐 그냥 너무 간단하다는 거, 설치가 그냥 씌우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차량 모양에 맞게 예, 씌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딱 모양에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예, 카넬이라고 또 요 카넬은 오렌지 차박 요 업체 또 이런 제품들 그 고유 또 어떤 상호라고 그러더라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네오디움 자석이 들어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쩍쩍 붙는 소리 들리시죠? 엄청 강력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급져요. 일반 허접대기 그런 원단이 아니라 굉장히 두껍고 립스탑 원단이에요. 방수 처리하고 또 블랙 코팅 처리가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햇빛까지도 다 완전히 차단시켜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구조는 이렇게 요 바깥에서는 이렇게, 예, 모기장이 현재 지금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예. 지퍼가 달려 있어 가지고 닫아 놓으실 때는 한마디로 그냥 프라이버시를 위한 커튼, 예, 그리고 여름에 햇빛까지도 완전히 다 차단시켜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더울 때 계속 닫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요 커튼을 내려주시게 되면은 내려주시고, 아주, 예, 여기 지금 굉장히 디테일이 있어요. 예, 텐트 마냥 이렇게 또 딱 이렇게 말아서 고리를 끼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예, 고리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더울 때는 이렇게 커튼 기능은 내려주시고 한번 창문을 열어 볼게요. 자, 이렇게 여시게 되면은, 예, 바로 바람은 다 그대로 들어가고 방충망 효과까지, 방충망도 굉장히 촘촘해서, 예, 작은 벌레도 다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자석이 아주 강력하게 있어가지고 요 밑으로 벌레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딱 붙어 있어요. 아주 짱짱합니다. 아주. 예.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사계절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봄, 여름, 가을에는 이제 햇빛 또 뭐 벌레 이런 것도 막아주실 수 있고, 겨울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차 안에서 잠을 자고 그러다 보면은 결로가 많이 생깁니다. 유리가 다 유리에 결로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여러분들도 뭐 해보셨겠지만 요거를 이제 착용을 해 놓게 되면은 그런 결로도 방지하게 되고, 또 겨울에는 이 안에 내부 온도가 이 안에서 보온 효과가 있어 가지고 약 실내 온도도 약 3, 4도 정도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이렇게 닫고 그냥 안에서 주무시면 되는 거예요. 좀 춥다 그럼 좀 올리고, 예, 창문이랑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현재 지금 방수 재질이라 세차하실 때도 그냥 물 뿌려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뭐 젖어봐야 이게 지금 이렇게 만지면은 그냥 원단이 아니라 그냥 약간 어떤 플라스틱 느낌? 예, 그런 느낌이어서 뭐 물이 젖거나 그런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 세차를 하실 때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요번에 한번 1열 한번 씌워 볼게요. 요거는 이제 1열은 아무래도 이제 딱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예. 똑같이.
예, 딱. 제 차가 팰리세이드잖아요. 그래서 팰리세이드 전용으로 맞춤 제작이라 모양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본인 차종에 맞게 다 주문 제작을 해주시는 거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지퍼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말아서 똑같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창문 한번 내려볼까요? 이렇게 내리시게 되면은 이 밑에 자석으로 딱 붙어 있어 가지고 좀 벌레 같은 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바람만 솔솔솔솔 들어온다는 거. 깔끔하죠. 아주 그냥 모양이 아주 깔끔합니다. 딱 맞는 제품이라. 낮에는 뭐 이 안에서 활동하실 때 이렇게 내려놓고 계시다가 밤에 주무실 때는 살짝 내가 원하는 만큼만 이렇게 닫고 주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프라이버시도 또 완벽하게 하실 수 있고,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그런 또 방충망은 그 프레임 자체를 여기다 끼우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뺐을 때 어떤 보관하기가 조금 불편한 그런 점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런 모양 틀이 있어 가지고 그거를 또 막 이렇게 접자니 부러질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약간 보관하기가 애매해 가지고 집에다가 놔두고 다니는데, 요거는 아까 처음 보여드렸다시피 그냥 가방에 내장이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넣고 그냥 편하게 차박 다니시면서 그냥 짐에 같이 싣고 다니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딱 사용하실 때만 딱 사용하시면 되고, 그냥 이렇게 씌워놓고 다니긴 좀 그렇지? 그냥 씌워놓고 다니긴 좀 그렇죠. 왜 밤에 또 누가 찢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밤에는 어차피 설치 철수가 간단하기 때문에 마저 다 해볼 거예요. 한번 그래도 멋지게 해봐야지. 자, 이렇게 오늘 차박에 꼭 필수품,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제품이죠. 그래서 우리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한 커튼 기능과 벌레로부터 우리 몸을 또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또 방충망 기능까지 올인원 제품으로 된 이런 제품이었습니다. 씨크릿 썬쉐이드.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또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혹시라도 저처럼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요거만 있으면 차박 나갔을 때 뭐 정말 간편하게 금방 세팅이 끝날 것 같아요. 설치하는 것도 그냥 한마디로 그냥 포대기 씌우듯이 그냥 씌우면 끝나는 거고, 또 좀 이따 철수할 때도 똑같이 그냥 포대기 벗기듯이 하면 되니까요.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그런 유용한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가볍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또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캠핑 가서 또 사용하는 모습으로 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